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지금 맑은 물 한번 보십시오. 정말 물이 아주 깔끔하고 아주 바닥에 모래알까지 다 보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오늘은 제가 조금 깊은 골짜기로 이렇게 산야초 탐방을 나왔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맑은 물도 흐르고 참 단풍도 아주 멋스럽게 든 곳에 이렇게 좋은 산야초가 있어서 발걸음을 잠시 멈추었습니다. 자, 오늘의 약초는 좀깨잎나무입니다. 즉 좀깨잎나무란 잎의 모습이 좀, 즉 적다 이런 뜻이죠. 적은 깻잎 같다 하여 좀깨잎이라 그러죠. 자, 이 식물의 잎을 잘 한번 보십시오. 잎은 가장자리에 둔한 톱니가 있으며 가운데 쪽에는 아주 길쭉한 꼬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거북꼬리와 잎의 모습은 유사하지만은 사실 잎이 적다고 좀깨잎이라 부릅니다. 주로 서식지는 산골짜기, 시내 근처 또는 돌담, 숲, 이게 언저리에 많이 있죠. 지금은 사실 모습이 이제 겨울 채비를 한다고 잎이 아주 깔끔한 싱싱한 모습은 아닙니다. 자, 줄기 한번 보십시오. 줄기는 약간 붉은색이 돌며 가지가 아주 자잔하게 번지죠. 즉 아관목입니다. 연한 부드러운 어린 순은 봄에 채취해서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맛 좋습니다. 꽃은 7, 8월에 피고 열매는 9월에서 11월 사이에 익습니다. 자, 지금 열매 많이 달린 모습 한번 보십시오. 이 열매의 끝에는 털이 좀 붙어 있죠. 키는 다 자라봐야 사실 1m 이내입니다. 유사품종으로 외모시풀 또는 개모시풀, 거북꼬리가 있죠. 그러나 잎의 모습은 비슷하지만 사실 잎의 크기는 완전히 틀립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 아들은. 줄기는 섬유 자원으로 활용하고 어린 순은 나물로 먹으며 또한 성숙한 잎이나 줄기는 약용하고 있죠. 사실 요즘은 소아마비가 거의 사라졌죠. 그러나 예전에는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약효는 소아마비에 쓰고요. 또한 아토피, 습진, 그거 외에 대상포진, 기타 피부병 또는 즉 독사에 물린 곳에 이 풀을 짓찧어 붙이기도 합니다.
피부병에는 싱싱한 잎이나 줄기를 채취, 짓찧어서 그 즙을 바르기도 하고요. 또는 잎과 줄기를 잘게 잘라 달여서 그 물을 함께 복용하기도 합니다. 달여 드실 때는 물 1리터에 건재 10g 정도를 넣고 은은하게 달여 식후 한두 잔씩 마시거나 또는 피부 질환에 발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린 순 올라올 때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먹어보면은 나물 맛이 아주 참 맛있고 좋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는 겨울 채비한다고 줄기와 잎이 좀 말라지고 있죠. 그러나 약용으로 이 줄기 채취해서 지금도 달여 먹어도 좋습니다. 아토피, 대상포진 등등 피부병에 잘 들으니 채취 한번 해서 사용해 보십시오. 정말 효과 좋습니다. 그리고 신장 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을 잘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방광염, 요도염, 또는 신장 기능 이상으로 몸이 붓는, 즉 부종에도 잘 들으니 이 좀깨잎 나무 잘 봐두셨다가 채취해서 활용해 보십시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